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이 자리에 우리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 손을 꼭 잡고 축복합니다. 이 밤에도 좋은 일이 있습니다. 예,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4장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 누가복음 4장 14절에서 15절 두 절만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입니다. 누가복음 4장 14절로 15절까지 말씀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아멘. 이 말씀으로 그 예수님의 능력 사역, 예수님의 능력 사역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의 첫 사역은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보내심을 받고 이 땅에서 시작하시는 그 사역에는 능력 사역이었습니다. 그 능력 사역이 구체적으로 가르치는 속에서도 일어났고 또 병을 고치면서도 일어났고 복음을 전파하면서도 일어났습니다. 그럼 결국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신 일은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능력 사역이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우리들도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거 하나님 앞에 이제 매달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의 사람들은 오래 살기 위해서 얼마나 이렇게 좋은 음식도 먹고 또 영양가 있는 그런 음식과 또 약도 먹으면서 이렇게 관리를 하잖아요. 다 뭐 때문에 그러죠? 병들지 않고 오래 살려고. 그러죠? 운동도 하고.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뭐 사업이야 뭐 사업이니까 나는 망해도 돼 이러면서 사업하시는 분 아무도 없잖아요. 신앙생활 여러분 어떠세요? 아니, 신앙생활은 뭐 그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그런 분 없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 신앙생활에 대해서 이 사업만큼, 내 건강만큼, 내 가정의 물질에 복이 쌓이는 것만큼 이렇게 열심을 내고 매달리지 못할까요? 이런 부분들을 참 우리가 되돌아봐야 될 부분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은요, 정말 능력 사역이었어요. 이 사역을 보면서 우리가 닮고 싶은 거죠. 그렇게 살고 싶다. 이제 특별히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사역을 하는 저 같은 경우는 너무도 이걸 사모하는 거죠. 그럼 주님 하시는 일이요, 말씀 전하는 것도 말씀이 막 뜨거움이 일어나고 일반 회당에서 가르치는 내용이 달랐어요. 그 다음에 병 고치는 것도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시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을 얼마나 강조를 합니까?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의 사역의 25%가 치유 사역이에요. 이 치유 사역 그러면 사람들이 육체 질병만 이렇게 치유를 얘기를 하는데, 당연히 육체 질병이 있고 또 마음이 치유가 되는 거 있죠. 마음이 삐뚤어지면은요, 인간관계 맺기도 힘들고 세상 살기도 힘들고 자기 인생에 대해서도 올바르게 보지도 못하고 한두 가지 어려움이 아니었습니다. 이 마음이 치유가 돼야 되거든요. 그럼 생각도 마찬가지잖아요. 그걸 이제 조금 더 펼쳐나가면 이성, 인간의 이성 문제. 이성이 치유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야 올바르게 해석하고 올바르게 생각하고 올바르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이성이 마비가 되면 생각을 잘 못하는 거죠. 그래서 환경에 따라서 휩쓸려야 되고 사람 말에 휩쓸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 스스로 분별을 못하니까. 근데 이것을 하나 주님은 치유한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결국은 능력사역이다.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의 삶은 능력사역에 집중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 읽은 것도 보면은 예수님이 성령 사역을 하셨다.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다르다는 거잖아요. 그죠? 삶이 다르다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좀 집중해야 됩니다. 안식일에 들어가 가지고 가르치시는 내용이 달랐고, 그 회당에서 같이 예배 드리는데 그 당시에는 그냥 같이 예배 드리는데 예수님 말씀 전하면은 막 귀신 들린 자들이 막 발악을 하고 쫓겨나가고 막 그랬거든요. 그 말씀에는 생명력이 있어서 악한 영들이 그 예배 공동체 방해를 못 놨다는 겁니다. 그럼 그 이전에 어땠다는 거죠? 귀신하고 같이 예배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는 드리는데 귀신하고 같이 예배를 드렸던 그런 모습이 이미 예수님 오셔서 회당의 말씀 전하기 전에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 오셔서 전할 때는 그 속에 귀신이 쫓겨나가고 놀란 능력사 일어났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이 예수님이 능력 사역을 행했던 근원이 어딜까요? 이게 우리들이 갖는 거잖아요. 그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능력이 있지 당연히 이렇게 생각하면은 예수님이 누군지를 잘 모른다는 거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으로 살지 않으셨어요. 그걸 우리가 성경에서 늘 묵상하고 예수님 누군지를 봐야 되는 거죠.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 사셨어요. 이 지상에서. 그런데 이 완전한 인간으로 사셨는데 죄는 없으신데 인간으로 사셨다고 성서는 가르치잖아요. 그럼 마귀는 제일 먼저 예수님에게 유혹한 것은 당신 하나님이니까 이 땅에 와서도 하나님으로 살라. 이 유혹이거든요. 그 유혹이 <clears throat> 성령의 인도를 받고 광야에서 40일 금식하고 난 이후에 처음 마귀가 시험을 합니다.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어. 너 하나님인데 왜 못하냐? 그 다음 높은 뛰어내려라. 그러면 능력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고 그러니까 다 쫓아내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나님으로 사셨더라면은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하늘에서 다 해버리면 되지. 그럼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 사역은요, 완전한 인간으로 사셨어요. 인간으로 사셨는데 능력 사역을 행하셨다는 거죠. 이게 오늘 우리 깊이 묵상해야 될 말씀의 핵심이에요. 인간으로 사신 분인데 그런 능력을 어떻게 행하냐는 거죠. 첫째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그래서 우리들도 성령의 능력으로 사로잡히면은 아, 주님처럼 그렇게 사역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죠. 예수님은 철저하게 지상에서요, 성령의 능력으로 자기 스스로의 하나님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으로 이 지상에서 사신 것. 그러니까 인간으로 사시면서 하나님이 행하실 그 일들을 행할 수 있었던 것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었습니다. 14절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4장 14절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갈릴리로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성령의 능력으로 그런 거죠. 성령의 능력으로. 그래서 성령으로 잉태하셨고 성령의 끈을 받아서 침례받았고 비둘기같이 성령이 임하셨고 공생애 시작할 때에 성령의 인도를 받고 어딜 가셨죠? 금식하시고, 그 모든 사역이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사로잡혀서 감당하셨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저와 여러분들도 이 주님의 모습을 늘 닮아야 돼요. 18절 보세요. 누가복음 4장 18절 우리 안 읽었습니다만은 예수님이 회당에 들어가서 이사야의 글을 읽으면서 설명해 주는 내용이에요. 다 같이 읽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성령이 나에게 임하시면은 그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고 병든 자를 치유하고 눈먼 자를 치유하고 귀신을 쫓아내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성령이 임하셨으므로 예수님은 철저하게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했다는 것. 이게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몇 분이죠? 한 분이죠. 한 분이면서도 세 분이죠. 이러니까 자꾸 헷갈리잖아요. 그죠? 한 분이 세 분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세 분인데 한 분으로 계신다는 것은 세 분은 세 사람이 계신다는 거죠. 세 분 인격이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런데 한 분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요? 몸이 하나인데 머리가 세 개 달렸나요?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한 사람이었는데 세 가지 역할을 하시는 거다. 이래가지고 막 삼위일체를 설명하면서 그냥 이단 같은 발상을 너무나도 잘해가지고 막 비유로 설명을 해요. 사람을 바라고 김 목사만 보라고. 교회 오면은 목사로서 사역을 하고 집에 가면은 남편과 아내로서, 아니 아빠로 사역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세상에 나가서는 아저씨로서 사는 거고, 한 사람이 좀 그 역할을 한다. 삼위일체는 하나님 그런 분 아니에요. 성부 하나님이 계셨고 성자 하나님이 계셨고 성령 하나님이 계십니다. 세 분이 각각의 구분되는 인격체를 가지고 계시는 거죠. 그럼 세 분이잖아요. 예, 세 분이에요. 그런데 왜 한 분이라고 그랬을까요? 트리니티의 의미는 한 분이라는 말은 그 속 사람이 본질이 속성이 동일하다.
거룩이 동일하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거룩성은 동일하고 사랑이 동일하고 공의가 동일한 거죠. 그래서 동일한 그 본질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포커스는 어디에 맞춰야 되죠? 세 분의 포커스를 맞추셔야 됩니다. 세 분인데 그분들이 하나로 계신다. 왜? 동일 본질. 좀 어렵게 말하면은 본질이 동일하다. 동일 본질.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호모우시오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속이 똑같다는 거죠. 한마디로 마음이 똑같다는 겁니다. 능력이 똑같다는 거죠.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으로 이 세상에 살지 않고 인간으로 사셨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었느냐? 바로 오늘 성경 가르쳐 주는 것은 뭐라고 하는 거죠? 성령의 능력으로. 인간인 저와 여러분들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주님처럼 성령의 능력으로. 그래서 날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체험해야 된다는 거죠. 누가복음 4장 1절에 보면은 이 공생애 시작할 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말씀이 나와요. 한번 읽어보실래요? 4장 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 이끌리시며 뭐 하셨죠? 금식하러 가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철저하게 성령의 인도를 받고 움직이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일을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감당했다. 그래서 예수님의 능력 사역은 딱 한마디로 성령의 그 근원이 성령의 능력이었다 라고 성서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를 갔다. 그럼 저와 여러분도 어떻게 되죠? 성령의 능력으로 가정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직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사업장으로, 사람 만나는 것도 성령의 능력으로. 따라서 교회 공동체는 봉사할 때도 성령의 능력으로 봉사하고 헌신하는 겁니다. 그래야 성령의 인도를 받고 나가는 거죠. 나중에 사도 바울은 성령을 따라서 행하라. 그러면 육체 소욕을 이루지 아니한다. 예수님이 이 땅에 사역하시면서 철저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신 방법입니다. 사역의 방법이죠. 성령의 능력을 사모하는 것. 두 번째, 그러면은 그 예수님의 그 능력 사역의 근거는 성령의 능력이고 또 하나는 뭘까요? 계속 이어지는 게 있죠. 예수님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쉬지 않는 기도였습니다. 예수님은요, 철저하게 기도를 하셨어요. 제자를 뽑을 때도 기도하셨고, 습관적으로 기도를 하셨고, 그죠? 이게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니까 가능하잖아요. 아들로서 기도하는 거죠. 이 지상에 인간으로 오셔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7절에 보면 이 내용을 잘 풀어줍니다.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이셨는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하고 사람 모양으로 되어 종이 되셔서 이 일을 감당하셨다 그럽니다. 이 신비잖아요, 그죠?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않고 자기를 비웠다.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으로 이 세상에 사실 않으시고 철저하게 인간으로 사셨다는 것. 오늘날 예수님에 대해서 이 부분을 잘 인지를 안 하시더라고요. 옛날에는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님이 살아생전에서 계실 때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보기가 쉬웠을까요? 인간으로 보기가 쉬웠을까요? 인간으로 보기 쉬웠죠. 왜? 요셉의 아들이었으니까. 목수의 아들, 요셉의 아들 아니냐, 저 예수. 그런데 그를 그리스도라고 하나님으로 부르니까 뭐 유대인들이 난리가 나는 거지. 그래서 그 당시 이단들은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보지 않았어요. 그리스도를 못 봤습니다. 너무 힘든 거죠. 똑같이 살고 있는 인간이었는데 목사 아들로 태어나서 살고 있는 걸 보는데, 마리아 아들로 태어나서 사는 걸 보는데 하나님이라니. 오늘날은 거꾸로, 오늘 어떻게 되죠? 인간으로 보기 너무 힘든 거예요. 하나님으로는 자꾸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인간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사역하셨던 일을 다 망각해버리니까 예수님을 잘 모른다는 거죠. 예수님을 부르고는 있는데. 그래서 자꾸 이거를 점검하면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인간으로 있으면서 능력 사역을 감당했던 것은 성령 인도함을 받았고, 그럼 그는 성령의 능력을 어떻게 했을까요? 기도로. 말씀을 볼까요? 마가복음 1장 35절입니다. 다 같이 천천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그죠? 예, 기도하는데 성령이 도우시고 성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한다. 인간이시니까, 인간으로 사시니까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으로 계셨다면 기도할 이유가 있나요? 기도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그럼 자기한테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나중에 막 혼돈이 <laughs> 생겨가지고 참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이 신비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잘 점검해야 우리 신앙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고 공동체도 건강하게 나아갈 수 있고 우리 신앙생활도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새벽에 한적한 곳으로 나가서 기도하셨다는 것. 성령의 능력 사역할 수 있는 비결은 기도입니다. 새벽부터.
목사님이 이 목회를 하는데 성도들하고 같이 목회하고 성도들하고 같이 말씀 공부하고 막 목회생활 너무 재미있는데 딱 싫은 게 있었대. 새벽 기도가 너무 힘들다는 거지. 그래서 외쳤대. 어떤 놈이 새벽 기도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나를 괴롭히냐 했는데 했냐. 어떤 놈이 아니라 어떤 분이 했었죠? 예수님이 새벽 기도의 원조입니다. 이 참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한다는 것은 참 이게 멋진 사람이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새벽을 깨우세요. 하나님의 역사는 늘 새벽에 많이 일어나잖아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제단을 갈 때 새벽 일찍 가고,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새벽에 일어나서 그 일을 감당했고, 모든 것이 그 새벽 이슬을 바라보며 나아갔던 그 생명력이 새벽에 있습니다. 말씀을 받는 거죠. 새벽은 하나님 만나는 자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리, 중요한 거죠. 다윗도 그랬고, 감리교 창시자인 요한 웨슬레도 새벽 기도에 집중했고, 마틴 루터도 아침 일찍 일어나서 기도로 달려갔습니다. 그걸로 끝났나? 예수님은 새벽 기도를 마친 오늘처럼 여러분 이렇게 저녁에 나와서 기도하는 내용, 이런 것들이 예수님이 하셨어요. 마태복음 14장 23절을 보실래요? 마태복음 14장 23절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 천천히 읽겠습니다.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예, 그죠? 혼자서 기도, 저녁에도 기도하시고 새벽에도 기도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 사역의 근원은 기도라는 거죠. 생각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매달려야 된다는 거죠. 매달려야 됩니다. 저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새벽 했고 저녁 했고 그 다음에 또 밤이 맞도록 기도하는 게 있잖아요. 그게 어디 나오죠? 누가복음 6장 12절에, 누가복음 6장 12절 천천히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맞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밤이 맞도록 부르짖는 거죠. 끊임없이 부르짖고 매달립니다. 기도에 답이 있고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를 이루기 때문에 능력을 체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은 이 지상에서 우리 모두에게 모델로 보여주신 겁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철저하게 그렇게 하셨어요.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을 하셨는데 그 성령의 능력으로 능력 사역을 감당하셨고 성령 인도함을 받고 감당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할 수 있었던 힘은 기도를 통해서, 새벽 기도를 통해서 저녁에 기도를 통해서 밤이 맞도록 기도하면서 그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능력 사역은요, 기도가 그 자리 잡고 있어요. 누가복음 22장 39절 한번 다 같이 볼까요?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쫓아 감람산에 가시매 제자들도 쫓았더니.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죠. 날마다 뭐 습관을 따라서 등산하러 가시나요? <laughs> 습관을 따라 뭐 하죠? 기도하러 가신다. 기도하러. 여러분 습관 어떻게 형성됐나요? 하나님을 찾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을 찾습니다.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 매달리는 거 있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다는 확신이 있으니까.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부르짖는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그 문제가 그 사람을 괴롭힐까요? 그 문제가 날아가 버린다는 거죠. 이렇게 주님이 모델을 보여주시고 제자들을 훈련시켰습니다. 그 훈련을 받았던 제자들은 어땠을까요? 예, 기도가 삶의 습관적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사도들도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가르쳐 주신 그 능력 사역을 사도들도 그대로 전수하는 거죠. 사도들이 주님이 하신 방법대로 그렇게 사역을 했어요. 주님이 하신 대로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성령 받기 전에는 못했는데 성령 받고 나서는 그 일을 감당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가는 거죠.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사도들의 삶이었습니다. 베드로의 실패는 기도의 실패였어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삶도 우리의 실패는 기도의 실패입니다. 교회 공동체 실패는 기도의 실패예요. 성령의 역동적 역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기도하지 아니하면. 기도는 성령의 능력을 받는 파이프 같은 거잖아요. 수도 파이프는 그 파이프가 수도 근원지하고 이렇게 수원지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집에까지 수도물이 오듯이 성령의 능력은 능력이 임하소서 막연히 있는 게 아니라 매달리는 거죠. 그럼 가장 좋은 성령을 주신다는 거죠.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이 변화받는 그것을 주님의 제자들이 이제 지켜봅니다. 근데 그런 사이에 밑에 있는 다른 제자들이 귀신 들린 사람을 내쫓으려고 막 하는데 못 쫓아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주님이 내려오셔가지고 그를 쫓아내고 낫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조용히 물어요, 제자들이. 주님, 우리는 어찌하여 그 귀신을 못 쫓아냈습니까? 그럴 땐 주님 뭐라고 그러죠? 마가복음 9장 29절에 답을 주십니다. 한번 읽어보죠. 마가복음 9장 29절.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 외에는 이 다른 능력이 안 나타난다는 거죠. 이건 이미 예수님이 답을 주신 거거든요. 너희들이 능력 있는 삶을 못 살아내는 거는 그렇게 매달려서 기도로 권능을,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 세상 참 분주한데, 그래서 멋지게 살기 위해서 분주한데 그렇게 멋진 삶이 안 펼쳐지는 이유는 정말로 멋진 삶의 능력 어디서 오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주님 뭐라고 그러죠? 오로지 기도에 있다. 오로지 기도에 있다. 기도가 임할 때 성령의 능력이 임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합니다. 너희들이 너희들로 능력 사역을 해야 된다. 그 능력 사역을 하는 것에 대해서 딱 결론 내려주는 거, 이 부분이 있어요. 요한복음 14장 12절이에요. 귀한 말씀을 하거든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성령이 임하면은 기도하는 자, 성령이 나타나서 큰 일을 행하신다. 주님이 행하셨던 그 일을 행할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은 이 땅에서 인간으로 사시면서 그 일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하시면서 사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달리자는 거죠. 우리 모든 공동체가 이 사실을 깨닫고 이렇게 매달려서 나아가면은 하나님은 우리 믿음 보시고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런 역사를 체험하는 거죠. 베드로가 성령 체험하고 나서 주님이 하신 방법대로 따라갑니다. 그랬을 때에 사도행전 일어나는 놀란 역사 일어났지요. 정말로 희한한 일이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5장 15절 보세요. 사도행전 5장 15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림자라도 네게 덮일까 바라고, 그림자만 받아도 병이 치유되는 그 사모함이 그들 속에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들이 그 당시 능력에서 일어나는 것은 어마어마했다는 거죠. 이건 베드로의 힘이 있어서 그랬나요? 아니잖아요. 베드로가 어떤 존재인지 다 알지 않습니까? 결국은 뭐죠? 성령의 능력인 거죠. 바울은 어땠나요? 바울이 막 능력사를 감당할 때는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9장 19장, 사도행전 19장 12절 보세요. 사도행전 19장 12절. 다 같이 사도행전 19장 12절 읽어볼까요? 시작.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할렐루야.
이 놀라운 일들이 나는 거잖아요. 이거를요, 옛날에는 박태선 이 전도관에서는 이걸 막 흉내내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이 양풍에다 물 담아놓고 손 담그면 생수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 생수물 서로 마시려고 그냥 난리치고 뭐 이런 일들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이단들이 이젠 흉내 내는 거고, 정말 실질적으로 사역에 있어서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은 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뭐 해야 되겠어요, 저와 여러분은? 사모하는 거죠. 성령의 역동적으로 역사 일어나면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만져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철저하게 말씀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런 말씀을 팽개치는 거죠. 말씀을 믿고 가는 거죠. 때가 되면 주신다. 끝까지 우리는 믿고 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리들이 그럼 해야 될 일은 두 가지. 예, 기도로 성령 충만으로. 우리들도 기도로 무장해야 되고, 예, 성령 충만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이건 정말 몸부림쳐야 돼. 너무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이렇게 다 예수님도 이 지상에 사시면서 어떻게 사셨는지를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고, 예수님을 따른 제자들도 그대로 순종함으로써 사역을 이루었다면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 성령의 시대에 사는 저와 여러분 어떻게 되죠? 네, 기도와 성령으로 무장하라는 거죠. 이건 마음판에 세계는 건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사도행전 2장 39절 보세요. 사도행전 2장 39절 다 같이 읽습니다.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할렐루야. 우리 믿는 이 시대에 믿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생활 속에 이런 기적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사모합시다. 가정에도 직장에도 사업장에도 우리 교회 공동체도 주여 만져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상상할 수 없는 그 기적을 맛볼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달라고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